아씨, 삼십 초. 빨리 이십 초. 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먹었다. 씨. 와, 여기는 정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식입니다. 오늘은 고블린의 비밀 황금사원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모아서 돌면은 어느 정도의 경험치를 먹고 또 아이템은 어떤 확률로 나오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 쓰고 차곡차곡 모아놨습니다. 열네 개나 모았네요. 고블린의 비밀 황금사원은 경험치도 굉장히 많이 주는데요. 아이템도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노리는 건 신비한 황금주화를 많이 모으는 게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황금 고블린의 주머니가 열네 번 동안 몇 개나 떨어지는지 어, 평균적인 확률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안에서는 맵의 세 시 방향 쪽에 그 보물상자가 있거든요. 그 상자를 까주셔야 됩니다. 텔레포트 하다 보면은 이렇게 보물상자가 떠요. 어, 주머니 바로 나왔고, 어, 황금주화. 아, 용마석도 많이 주네. 용마석도 체크를 해야겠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험치가 무지막지하게 좋습니다. 와, 씨, 너무 많이 먹었다. 바로 두 번째 적당히 잡았으면은 텔레포트 하면서 찾았다. 아, 이번에는 이제 주머니가 안 나왔네요. 까비. 주머니 나왔대요. 이번엔 걸어가 볼까? 근처인데. 이렇게 걸어가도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안 나왔어. 오케이. 주머니 get. 죽대이. 렙업 하겠는데? 우와. 슬라임이 왜 이렇게 억세? 음, 오십사 초. 아씨, 삼십 초. 빨리 이십 초. 십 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먹었다. 와, 여기는 정글입니다. 긴장감이 넘치네요. 이게 미리미리 열어놔야 돼. 또 아까처럼 시간에 쫓겨가지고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주머니. 자, 일단 이렇게 먹었습니다. 이게 제가 더 보여드리고 싶어도 하루에 열 번만 들어갈 수 있는 던전이라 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 황금 고블린 주머니, 자, 한번 까볼게요. 꽝. 이번에 두 개. 또 꽝. 이번엔 세 개. 다 꽝입니다. 경험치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열 번을 돌았을 때 총 이 점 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획득했고, 고블린 황금사원 한 번을 돌았을 때 평균적으로는 영 점 이오 퍼센트의 경험치를 획득하고, 황금주화는 고정으로 열 개씩을 주는 것 같고, 황금주화는 이십이 개, 열 개가 기본이고 주머니를 깠을 때 주화를 이십 개를 더 줄 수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합산을 한 값이네요. 획득 확률을 대략 짐작을 해보면은 고블린의 주머니가 육십 퍼센트인데 제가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주머니 나올 확률은. 그래서 육십 퍼센트보다는 조금 아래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너무 안 나오는 편은 아니다. 들어가기 전에 경험치 세트로 맞춰줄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원 안에 몬스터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고, 뭐죠? 예, 뒤틀린 지하 감옥처럼 meteor를 던지는 방식으로 사냥을 하는 곳입니다. 마한도 경험치 보너스가 들어가 있는 세트를 한 벌 더 맞춰놨습니다. 잘 맞추진 못했는데 그래도 경험치 보너스가 들어가 있는 게 효율이 조금 더 좋을 테니까, 공원석도 마찬가지로 경험치 보너스가 들어가 있는 세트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치 물약을 제작해서 갈 거예요. 이 몽환의 강화 물약 경험치 보너스 십 퍼센트가 더 있습니다. 고블린 던전에서 보너스 효과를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 가능하다면 영웅의 가호 같은 것도 있으시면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법 인형도 피피번개 할인으로 경험치 보너스가 이 친구가 제일 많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경험치 보너스가 오백칠십육 퍼센트 나오네요. 이렇게 고블린의 비밀 황금사원 획득 아이템과 경험치량, 황금 고블린의 주머니 획득 확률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